좋아요. 가봅시다. 지금 어디에다 말했냐? 어, 하지만 보다 많은 것이 있습니다. There is는 뭐뭐가 있다야. 이거 됐어?
네.
보다 많은 것이 있어. 이게 too가 짜증나는 거야. 에게야. 됐어?
네.
도덕적 원칙들에게는 조, 보다 많은 것이 있어. 뭐보다? 그것보다. 그럼 이제 that이 가리키는 게 뭔지 있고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다는 게 무슨 뜻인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가봅시다. 자, 한 원칙이 원칙이 사람의 도덕적 규범의 일부일 때까지 되지?
네.
이거 무슨 소리일까, 여기까지가? 원칙이 규범 일부란 말은 사람에게 영향을 끼쳐, 안 끼쳐?
그치.
끼치지. 긍정의 영향을 끼친단 말이야. 그리고 강요의 영향을 끼쳐. 강요가 되게 중요해. 규범이란 말은 강요하는 거야. 하든지 말든지.
강요.
강요하는 거야. 그 사람이 강력하게 동기부여됩니다. 뭘 향하여? 어떤 행동을 향하여. 그래서 어떤 행동이냐면 그 원칙에 의하여 요구되는 행동을 향하여 강력하게 동기부여돼.
네.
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원칙에 부합하는, 원칙에 알맞는 행동으로 강력하게 플러스가 되겠지.
세.
가상가서? 그러면 그 어떤 행동에 대해서는 반대하여 뭘까? and against 생략된 게 뭘까 찾아야 돼.
모티.
그렇지. motivate가 생략된 거야. 반대하여 동기부여됩니다. 당연히 당연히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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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지. 가상 갔어? 어떤 행동이냐면 그 원칙에 갈등하는. 됐어, 안 됐어? 그러면 정리하면 원칙과 원칙이 사람에게 규범의 역할을 할 때, 됐어?
네.
그 사람은 어떤 행동에 대해서는 플러스를 향할 것이고 어떤 행동에 대해서는 마이너스를 향하게 되겠지. 갔어, 안 갔어?
세.
그러니까 원칙이 요구하는 행동은 플러스가 되고 원칙에 갈등하는 행동은 마이너스가 된다는 말이지. 자, 네가 얘기해봐. 갑시다. 그 사람은 feel guilty까지 잘했어. 죄책감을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도 잘했어. 됐어?
네.
그러나 그녀 자신의 행위가 그 원칙을 위배할 때. 됐어, 안 됐어?
세.
도덕적 원칙을 중시 여기는 사람은 원칙을 위배하면 찔린단 말이야. 됐어, 여기까지? 그러면 이 too가 얘랑 노는 거니까 얘가 일 바야. 죄책감을 느끼고 이 바는 됐어? 못마땅히 찬동하지 않는단 말이야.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이건 그들이 뭐뭐 하냐. 그들의 행위가 그것에 갈등하는 그런 사람들을 못마땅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경향이 있을 것이다지. 가상가서. 자, 이 시가 가리키는 뭐죠?
지금 여기서 그 whose behavior conflicts with it이 정리가 아직 안 돼서 한 번 더 보는 거야. 다른 사람들을 못마땅해 하는 경향이 있을 것이다. 됐어, 여기까지?
네.
그럼 여기까지 끊고 그 다음에 whose부터 it이 others를 꾸며주는 걸로 가야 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을 못마땅해 하는 경향이 있을 겁니다. 됐지? 그러니까 이 whose가 관건인 거야. 갔어 안 갔어? 이걸 그들이 뭐뭐 하냐니까. 그들이 다음에 하늘 넣어야 돼. 동사에다가. 그들의 행동이 됐어? 그것과 갈등하, 갈등하, 는이지. 아, 왜 한에다가 는해요? 갈등, 원래 한인데, 하다에다가 한을 더하면 뭐가 돼? 한이 되는 거야. 갔어, 안 갔어? 어, 그 whose가 왜 여기서는 그들이냐? 선행사의거든? 선행사가 others라는 복수니까 그들이야. 만약에 선행사가 철수라면 그의지. 만약에 선행사가 모자라면 그것이가 되는 거야. 갔어, 안 갔어? 지금 이 ing가 동명사인지 현재분사인지를 빨리빨리 그때그때 판단해야 되는 거야. 이게 동명사일까 현재분사일까? 질문하는 학생들. 그럼 현재분사야. 됐어, 안 했어?
아, 네.
질문하는 학생들 대신에 그녀의 그 environmental history 코스에서 됐어, 안 했어?
됐어요.
그러면 학생들이 질문 안 하고 어? 질문하는 학생들 대신에 그러면 무슨 소리야? 교수가 질문한다는 소리거든.
네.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게 asking은 뭘로 봐야 돼?
음,
동명사로 봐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학생들에게 질문하는 것 대신에 이렇게 이, 이 요청하는 것 대신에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학생들이 질문 대신에
됐어, 안 했어? 그럼 어떤 학생들이요?
그녀의 그 환경 역사 강, 강의에서 강의 안에 있는 학생들에게 질문하는 것 대신
음, 어? 어? 강의 안에 있는 학생들에게 요청하는 것 대신에.
제출하는
지금 이게 뭐에서 걸린 거냐면 to부정사를 어떤 식으로 처리해야 될지가 난감해진 거야. 됐어, 안 했어?
네.
그럼 이게는 혼자 노는 게 아니고요. 얘랑 노는 거야. 얘는 얘를 꾸며주는 거니까 이게 A가 되고요. 이게 B 하도록 이렇게 되는 거야. B 하도록. 왜 하도록이냐? 생각해봐. to부정사는 뭐라 그랬어? 지금 하고 있는 거라 그랬어? 앞으로 하려고 하는 거라 그랬어?
도로
앞으로 하려고 하는 거야. 가인가? 제출하도록 요청하는 거거든. 그럼 떨어져 안 떨어져?
떨어져.
어, 다시 해보자.
네.
여기서 이 do가 있잖아요. 뭘 의미가 있는 게 아니야. 나 몰라 영어로 해봐.
I
그러니까 I do not know지. 그럼 여기서 do는 뭐가 의미가 있는 거야, 아닌 거야? not이 혼자 못 오니까 같이 온 거야. 갔어, 안 갔어?
갔어요.
not이 혼자 못 오니까 do가 온 거야. 여기서 의미 있는 거는 얘야. 갔어, 안 갔어?
갔어요.
음, 다시 해보세요. 뭘 끊어 끊기는, 봐봐. 그러면 학생들은 기여할 뿐만 아니라, 일바. 기여. 됐어, 안 됐어?
네.
그러면 알고 싶잖아. 어디다 기여해? 그지? 어디다 기여하냐면, 그 자원들이 좀 더 튼실한 세트를 건설하는데. 됐어, 안 됐어? 거기에 기여한단 말이야. 그러면 뭐, 뭐 하는데 기여해? 자원 건설이야. 됐어, 안 됐어?
됐어요.
지하 자원이냐, 씨. 그 뭔 자원인지 모르니까 또 여기다가 자원에 대해서 설명해 주잖아.
네.
뭔 자원이야? 아, 딴 사람들이, 딴 어떻게 쓰냐? 딴 사람들이 사용 가능한 자원이야. 됐어, 안 됐어? 그게 이제 학생들이 하는 일이야. 그럼 학생들이 딱 보니까 자원 건설하는군. 기여한다는 말은 도움이 주는 거고. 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우리가 자원이 뭔 자원을 생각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아는 게 대단히 중요해. 뭐게? 좀 이따 좋아. 그래, 위키피디아야. 이해 갔어, 안 갔어? 실제로 지가 위키피디아를 건설하는 거야. 그게 일 바야. 이 바는 그들이 배워 어떻게 제공하고 제시하는지 그들의 논증들을 중립적인 관점에서. 이거는 위키피디아에 플러스 뭐 하는 거야? 그들의 관점을 제공하는 걸 배운대. 뭐 위키피디아에 기여하는 것은 써가지고 기여하는 것도 되지만 이건 이제 두 개 다 되는데 제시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 아니야? 그들의 논증을. 논증 제시가 여기서는 위키피디아를 뭐 쓴다. 그러면 여기서 쓴다도 되지만 쓴다 플러스 뭘 또 넣을 수 있어? 편집. 여기도 마찬가지 편집도 넣을 수 있지. 편집. 그러면 쓴다와 편집이 여기서는 이 여긴 내용이라면 내용 건설이라면 여기는 뭐야? 내용을 어떻게 표현하는 방식에 대해서 배우는 거지. 여기는 컨텐츠. 아이씨, 컨텐츠라고 써야 됐네. 컨텐츠인데. 컨텐츠고. 그래서 여기는 컨텐츠를 표현하는 표현하는 방식을 배우는 거지. 가서 안 가서? 딱 떨어지지.